안녕하세요. 내 집 한 채 이 차장입니다. 오늘은 김포 풍무동에 들어서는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먼저 단지 규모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곳은 김포 풍무 양도지구 도시개발 일에서 삼 블록에 조성되는 총 천칠백육십구 세대 브랜드타운이에요. 그 중에서 천오백칠십삼 세대는 일반 분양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총 열여덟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주는 이천이십팔 년 팔월 예정이에요. 계약 조건이 꽤 실속 있게 잘 나왔습니다. 계약금은 분양가의 오 퍼센트로 낮춰서 초기 자금의 부담감을 최대한 줄여드렸어요. 그리고 또 이 단지의 가장 핵심적인 혜택 하나, 선착순 백 세대에 한해서 오 호선 연장이 안 될 경우 환매 조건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즉, 교통 호재가 현실화되지 않더라도 건설사가 다시 매입해주는 조건이 있다는 점에서 리스크를 대폭 줄여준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인근에 분양 중인 다른 세대들은 전혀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얼마나 이런 좋은 조건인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입지적으로 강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김포 골드라인 들어오는 풍무역에서 도보로 약 십 분 거리로 역세권 프리미엄이 있고요. 오 호선 연장도 추진 중이기 때문에 서울 출퇴근 편의성이 더욱 개선될 가능성이 큰 단지입니다. 설계나 상품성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남향 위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낮은 건폐율 때문에 녹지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쾌적하고 밝은 주거 환경을 갖췄다고 보실 수 있고요. 내부에는 고급 마감재, 현관 팬트리, 드레스룸, 알파룸 등 수납 특화 설계가 적용돼서 굉장히 살기 좋을 것 같아요. 자, 조경은 테마가 꽉 차 있어요. 상선물산에서 설계에 참여해서 각 블록마다 고유의 테마의 조경, 그리고 물놀이 공간이라든지 테마 가든, 순환 산책로까지 조성이 됩니다. 같은 단지지만 장소마다 다른 분위기를 만날 수 있어요. 커뮤니티 시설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어린이집, 경로당, 돌봄센터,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스크린 골프, 북카페, 스터디 카페, 키즈 그라운드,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 등 가족 구성원 모두를 위한 공간들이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교육 환경도 굉장히 좋은데요. 양도중, 풍무초, 풍무중 등 주요 학교들이 도보권에 밀집해 있고요. 인근의 명문 고등학교들도 가까이 있어서 학군이 굉장히 탄탄하겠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좋은데요. 이마트 트레이더스라든지 홈플러스, 병원이나 체육센터 중심 상업지구, 공원, 도서관 등 다양한 시설들이 인근에 있어서 실거주 만족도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보여요. 자, 요약을 해보면은 대단지 브랜드, 그러니까 천칠백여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계약금도 오 퍼센트로 굉장히 낮아졌고요. 오 호선 불발 시 환매 조건이 선착순 세대에 한정돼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골드라인이 들어오는 역세권 현장이고요. 남향으로 위주로 설계되어 있고 수납이 특화되어 있다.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다채롭고 테마나 조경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기 부담을 낮추고 상품성을 살리고 교통 리스크를 해지까지 하는 단지형 아파트인 오늘의 집, 제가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오늘은 팔십사 비 타입 전실부터 한번 만나볼게요. 전실 왼편으로는 이렇게 신발장 네 칸 A타입이랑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 팬트리 공간도 여유롭게 나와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옵션 선택 가능하고요. 여기는 복도식 공간이기 때문에 저는 안에 들어가서 공용공간부터 만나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대면 형식으로 된 주방과 거실을 갖고 있습니다. 먼저 거실 같은 경우에는 폭이 너무너무 좋아요. 삼십사 평형, 그러니까 팔십사 타입답지 않은 거실 폭을 갖고 있습니다. 약 사 점 팔 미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대형 티비 쓰시는 분들에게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는 모델하우스이기 때문에 앞에 view가 보이지 않지만 여기는 굉장히 다 지그재그 형태로 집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모든 집들이 채광이라든지 view, 환기 전부 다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내가 선호하는 방향, 내가 선호하는 view를 고르실 수 있는 지금 이 시점에 나와서 집을 보시는 걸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처음에도 설명드렸지만 고층까지 올라가더라도 분양가가 똑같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같은 금액에 더 로얄층 선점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다 옵션 선택 변경 가능하니까 나와서 나에게 맞는 집 한번 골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일단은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우물형 천장이 채택되는 곳은 이천사백, 그리고 없는 곳도 이천삼백이기 때문에 개방감 이런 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소파 자리가 현재 육 인용 소파로 되어 있는데 공간이 많이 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쓰시는 사 인용 혹은 기역자로 쓰셔도 여유롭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티비 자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은 아트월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방을 한번 가볼게요. 자, 주방입니다. 주방은 대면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확장 시에는 이런 아일랜드 식탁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 저는 이거 꼭 하시는 거 정말 추천드릴 것 같아요. 위쪽에 대리석 느낌 나는 상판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만져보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이런 주방 등이라든지 아니면은 에어컨 선택 가능합니다. 자, 뒤쪽으로는 냉장고장이 이렇게 이쁘게 짜여져 있는데 키친핏 아니고 굉장히 깊은 걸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위쪽도 다 죽는 공간 없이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 여기 뒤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상하부장 깔끔하게 넉넉하게 또 들어가 있으니까 주방 수납 걱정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른 타입과는 다르게 주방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가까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 저는 주방 베란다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 베란다 공간입니다. 구조가 굉장히 잘 나왔다고 느껴지는 게 제 뒤쪽으로는 실외기실이 있고요. 그 앞쪽으로 이렇게 세탁기를 넣을 수 있는 세탁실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요 남는 공간에다가 분리수거장이라든지 이런 거 차리시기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문 여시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 팬트리 공간 한번 볼게요.
네, 주방 팬트리 공간이 식탁 공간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동선상 굉장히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다른 구조나 다른 현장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냉장고장 뒤쪽을 팬트리 공간으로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동선이 조금 긴데 여기는 굉장히 가깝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방들을 볼 텐데 안방부터 한번 볼게요. 네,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공간이 여기 안쪽만 해도 굉장히 넓은데 요 뒤쪽으로는 전부 다 드레스룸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그만큼 드레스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게 되어 있고, 옷이 엄청나게 많으신 분들은 A타입을 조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적당한 그리고 평균적인 옷장을 갖고 싶으신 분들은 B타입을 쓰시는 게 훨씬 더 다른 공간들이 넓어지니까 요거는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옆쪽으로는 이렇게 스프레이건까지 나와 있는 베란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화초 키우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뒤쪽에 있는 드레스룸 한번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안방 뒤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여기 뒤쪽으로는 침대 헤드 방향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앞뒤 간격이 꽤 널찍하게 나오기 때문에 옷 꺼내시거나 할 때 전혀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A타입보다는 조금 적긴 하지만 여기도 꽤나 널찍한 드레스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옷이 많지 않으시다, 그런 아니면은 옷방을 하나 꾸미시고 그냥 평소에 입는 옷들만 걸어 놓기에는 충분해 보이는 그런 옷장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 욕실은 샤워 부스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꽤나 널찍하게 따로따로 샤워하시는 분들에겐 좋을 것 같습니다. 젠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조적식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견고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다음 방 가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모든 방문은 히든 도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복도부터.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된 게 특징이 뭐냐? 방음이 굉장히 좋습니다. 방에서 나는 소리 밖으로 잘 안 새어나오고 밖에서 나는 소리 안쪽으로 잘 안 들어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여기는 가장 작은 방이고요. 가장 작은 방임에도 이 점 팔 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자녀분도 거주 가능합니다. 만약에 자녀분이 많지 않으시다 그럼 옆방 조금 더 큰 열자짜리 방이 있어서 거기 자녀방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방 가볼게요. 네, 마지막 방입니다. 삼 미터 열자짜리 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커진 모습이고요. 침대, 책상 그리고 옷장까지 붙박이장으로 시공해 놓으시면은 굉장히 넓게 쓰실 수 있는 방 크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볼게요. 네, 메인 욕실답게 굉장히 사이즈가 커진 모습입니다. 욕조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젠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깔끔하게 시공된 모습이에요. 자재 이런 것들은 오셔서 한번 선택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